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함께. 또 우리가 예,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하여서 2000년 전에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을 했죠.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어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했다. 그래서 후대 이 많은 교회들은 그날을 무슨 주일로 지켜요? 종려주일로 지킵니다. 종려나무 가지로 왕이 오심을 우리가 환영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가 오늘이 종려주일이고요. 그리고 내일부터는 이제 예수님께서 일주일 동안 이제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이제 지내시는 그런 날이죠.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일로, 고난주간으로 또 우리가 일주일을 지킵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이제 부활주일로 우리가 그렇게 지키는데요. 자, 예수님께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인간들을, 아니 왜 예수 그리스도를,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을까요? 왜 보내주셨어요? 우리를 뭐 하셔서? 그렇죠. 오늘 우리가 본문에 나와 있죠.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예, 예수님께서 입성하시니까 막 빵빼라가 울렸겠죠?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빵빠레를 올려주시는데, 자, 그래요. 사랑하셔서 오신 거예요. 보내주신 거예요. 사랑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할게요. 여러분, 사랑하면 죽어줄 수 있는 건가요? 사랑하면 죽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사랑하면 죽을 수 있어요? 못 죽어요? 못 죽어요? 사랑하면 죽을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늘 이렇게 뉴스라든가 또 우리가 여러 가지 그런 어떤 뉴스를 보면 사랑해서 죽어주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여기저기 있어요. 한번 사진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작년에 있었던 일이죠. 작년 성탄절 날 12월 25일 날 도봉구에서 화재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3층에서 화재가 일어났는데 이제 그 4층 바로 위층에 네 가족이 살고 있었었죠. 7개월 된 애 하나, 그리고 2살 된 아이 하나, 그리고 부부가 30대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자, 화재가 나가서 연기가 올라오니까 밖으로 나갈 수는 없고, 그래서 이 부부가 애들을 데리고 베란다로 이렇게 나아갔죠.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밑에를 보니까 재활용품이 밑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2살짜리 아이를 갖다가 그 재활용품 있는 그곳으로 던졌어요. 그리고 엄마도 그 위에, 엄마도 4층에서 그 재활용품 위로 엄마도 떨어졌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7개월 된 아이예요. 이 아이를 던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했을까요? 아버지가 이불을 돌돌돌돌 7개월짜리 애를 그렇게 돌돌돌 말아서, 그리고 아버지가 30대 된 아버지가 그 아이를 보듬고 4층에서 뛰어내렸죠. 그래서 다행히 이 7개월 된 이 아이는 살았어요. 근데 아버지는 머리가 먼저 땅에 닿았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작년 12월 25일 날 그렇게 뇌진탕으로 그렇게 죽게 되었죠. 여러분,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죠. 이런 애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옛날 중국에서도 지진이 일어났을 때 많은 부모들이 아이를 품고 죽은 부모들이 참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만 사랑해서 우리를 죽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사람들도 사랑하면 그 사람을 위해서 죽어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굳이 죽어야 하는가? 굳이 죽어야 하는가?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저 아버지가 굳이 죽어야 했을까요? 왜 아이를 위해서 죽었을까요? 아이가 혼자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만약에 아이가 한 20살 정도 된 아들이었다고 한다면 아버지가 굳이 그 아이를 위하여서 죽을 필요가 없었겠죠. 7개월짜리 아이잖아요. 누워있을 수밖에 없는 아이잖아요. 그냥 내버려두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 아이를 내가 대신해서 죽지 아니하면 이 아이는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버지가 자기 생명을 내어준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를 죽게 하셨을까? 우리를 위해서 죽게 하셨을까? 만약에 다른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굳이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주셔서 죽는 그 방법이 아니라 다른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안 오셨을까요? 오시지 않았겠죠.
예를 들자면 사람들이 선을 행함으로 구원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한다면, 또 사람들이 불교처럼 무엇인가 진리를 득도하여서 구원을 얻을 수만 있다고 한다면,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한다면 굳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지 않았겠죠. 그런데 우리가 로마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말씀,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다 무엇을 지었기 때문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를 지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볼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우리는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그러니까 스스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24절 한번 보겠습니다. 24절. 그 다음 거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가 되었느니라. 인간 스스로는 죄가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의 빚을 갚아 주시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가? 인간 스스로는 구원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죠. 우리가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한번 보세요. 아까 4층에서 뛰어내려서 죽은 그 아버지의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차이가 어디 있을까요? 그 아버지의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더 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그 차이, 다른 점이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만약에 4층에 있는 그 아버지가 그 아이가 내 자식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 아버지가 그 아이를 위하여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줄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겠죠. 남의 자식이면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왜 아버지가 자신의 목숨을 내어줬어요? 내 자식이니까. 내 자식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어린 아이 안에 나의 생명이 들어가 있고 그 어린 아이 안에 사랑받을 만한, 내 목숨을 바쳐도 아깝지 아니하는 그런 가치 있는 것들이 그 아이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아이를 위해서 죽은 것이죠. 다시 말하면 내 사랑을 받을 만한 자이니까 아버지가 그 아이를 위해서 죽어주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달라요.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을 때 우리의 상태는 어떤 상태였는가? 예수님의 그런 사랑을 우리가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있었는가? 아니죠. 로마서 5장 7절부터 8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이죠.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래요. 이 세상에서는 착한 사람을 위하여서, 선한 사람을 위하여서 죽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사랑받을 만한 사람을 위하여서는 그 사람을 위해서 죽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원수된 자들, 나를 미워하는 자들, 오히려 심판을 받을 자들을 위하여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을 때 그때 우리의 상태는 어떠했냐면 로마서 5장에 나와 있죠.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연약할 때가 말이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늘 죄에 대하여서 쉽게 넘어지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철저하게 대적하는 자였다란 말이에요. 선한 능력이 없을 때란 말이에요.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을 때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또 10절에 보면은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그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죠. 아니, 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왜 사랑하세요? 다시 말하면 구원의 근거가 뭐예요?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는 그 근거가 뭐예요? 왜 나를 구원해 주셨지? 근거가 뭐예요? 그 근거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에게 있어요. 근거가 무엇인가? 로마서 8장 29절과 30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근거가 무엇인가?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30절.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근거는 뭐냐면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가 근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미리 뭐 하셨다는 거예요? 아셨다라는 거예요. 미리 아셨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은실이, 은실 집사님, 내가 저 은실이를 이제 세상 가운데 내가 보내면 저 은실이가 나를 잘 믿게 될 것이고 나를 사랑할 것을 미리 아시고 그래서 구원해 주셨다는 말일까요? 아니죠. 미리 아셨다는 말은 쉽게 말하면 미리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은실이라는 존재를 그냥 아시고 미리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그 구원의 근거는 뭐냐면 그분이 우리가 아무 선한 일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미리 아시고 미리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근거예요. 아니 하나님 대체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기준도 없이 당신이 그냥 아시고 당신이 그냥 정하시면 구원받는 겁니까? 그래서 로마서 8장 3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31절 말씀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원래대로라면 우리가 심판받을 우리인데 하나님께서 그중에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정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셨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찌 그 하나님 앞에서 왜 당신이 나를 사랑하셨습니까? 왜 당신이 저 사람만 사랑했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없다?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왜 하나님 다른 사람들은 다 놔두고 나만 예배드리게 하십니까? 왜 하나님 다른 사람들은 다 내버려 두시고 나만 하나님께 구원받게 해주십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오늘 이 시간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나를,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는 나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먼저 아시고 찾아와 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할게요. 제가 전에 이런 설교를 하면 특별히 중고등 학생들, 여기 앞에 우리 중고등 학생들이 있는데 학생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목사님, 저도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그런데 목사님, 이럴 수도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그분이 실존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예수교를 만든 사람들이 그것을 소설처럼 만들어가지고 그것을 성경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그렇게 미신처럼 단군 신화처럼 사람들에게 그렇게 믿게 만들 수도 있는 것 아니에요? 그렇게 실제적으로 묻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정말 실제로 태어나는 거 맞습니까? 물어보는 그런 중고등부 학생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만약에 다른 문서가 없이 오직 예수님의 태어나심과 죽으심이 성경 안에만 있다고 한다면 누군가가 조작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1세기 때 나와 있는 많은 문서들을 보면, 역사책을 보면 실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그리고 빌라도에 의하여서 죽었다라는 그런 기록들이 성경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문서에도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역사적으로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났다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 중에 물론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인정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한번 그림을 보여주시겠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이 사람 보여주세요. <laughs> 이 사람. 왼쪽에 있는 사람은 요세푸스예요. 1세기 때 유대인 역사학자예요. 유대인 역사학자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를 철저하게 싫어했던 사람이었겠죠. 그런데 요세푸스도 거기 자기가 쓴 역사책에 보면 예수가 제자들과 함께 활동했다라는 사실, 그리고 예수가 빌라도에 의하여서 죽었다는 사실을 저 역사책에 기록해두고 있어요. 또 그 옆에 있는 타키투스, 이 사람은 로마의 역사학자예요. 이 사람은 특별히 네로 황제의 역사를 기록하다가 그 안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순교하였다라는 그 내용을 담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예수가 빌라도에 의하여서 죽었다라는 그런 사실들을 기록해 놓고 있어요. 또 특별히 산헤드린 공회 기록들을 보면 AD 40년에 산헤드린 공회 기록을 보면 예수라는 그런 사람이 요술을 부려서 많은 사람들을 유대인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배신하게 하였다라고 하면서 그래서 빌라도에 의하여서 죽었다라고 탈무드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지 않는, 오히려 예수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기록 속에도 예수님이 실질적으로 빌라도에 의하여서 죽었다라는 그런 기록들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정말 태어나셨는가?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의 기록도 그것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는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뭘 선택하냐면 2000년 전에 빌라도에 의하여서 죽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가, 여러분들이 그것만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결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저를 한번 보세요. 제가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재림 예수입니다. 여러분, 제가 내일이면 제가 죽어서 제가 다시 3일 만에 부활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같으면은 저를 어떻게 평가하시겠어요? 믿습니다 그럴까요? 그럼 어떻게 저를 평가하시겠어요?
어디 아프신가? 그렇죠? 정신병자라고 하시는 사람이 있겠죠. 또 하나는 사기꾼 아닌가? 그러겠죠. 자, 그러면 제가 예수가 아닌데, 재림 예수가 아닌데 재림 예수라고 주장을 하면 저는 예수가 아닌데, 제가 재림 예수가 아닌 것을 알면서도 제가 재림 예수라고 주장을 하게 되어지면 저는 누구냐면 거짓말장이가 되는 거예요. 또 내가 재림 예수가 아닌데 내가 그렇게 믿고 있어요. 내가 재림 예수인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나는 누가 되는 거예요? 정신병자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거짓말장이도 아니고 정신병자가 아니면 나는 누구예요? 진짜 재림 예수일 수가 있는 거예요. 세 가지밖에 없어요. 이해가 되세요? 아유, 아침부터 왜 이렇게 어려운가. 이것은 저의 말이 아니라 그림을 하나 보여주시죠. C.S. 루이스라는 사람이 이것을 주장한 거예요. 2000년 전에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나시고 빌라도 법정에서 실질적으로 사형 선고를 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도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가 진짜 자기의 말대로 하나님의 아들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가. 만약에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을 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거짓말장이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딘가 아픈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옆에는 항상 누가 함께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따라다녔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어떻게 죽었냐면 다 순교하여서 죽었어요. 이것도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자, 그러면 예수가 만약에 거짓말장이었거나 정신병자였다고 한다면 그것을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제자들이죠. 근데 그런 제자들이 그 거짓말을 숨기기 위하여서 아니면 이 사람이 정신병자라는 사실을 숨기기 위하여서 자기들이 순교를 당하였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또 예수라는 그 사람 자체가 자기가 거짓말장이었는데 그 거짓말을 숨기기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만약에 그 사람이 정신병자라고 했다면 그가 주장하였던 주장들이 말이 안 맞아야 되는데 시종일관 그의 말은 논리적이었고 많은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질문을 할 때마다 바리새인들이 꼼짝할 수 없을 정도로 지혜롭게 대답을 하셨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예수를 뭐라고 여러분들은 지금 주장하고 있냐면 예수가 거짓말이거나 예수가 정신병자이거나 둘 중에 하나라는 그런 말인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중에 정말 예수가 정신병자도 아니고 거짓말쟁이가 아니라고 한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인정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요. 특별히 저는 다른 분들은 다 믿겠지만 특별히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역사적으로 예수께서 태어나시고 빌라도에 의해서 죽었다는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이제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세요. 예수가 거짓말쟁이고 정신병자인지 아니면 예수가 정말 자기가 주장하는 대로 하나님의 아들인지 여러분들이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그가 거짓말쟁이고 정신병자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십시오. 그러나 정말 그분이 정신병자가 아니고 그분이 거짓말쟁이가 아니라고 한다면 오늘 이 시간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특별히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으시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약속을 믿으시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이제 세례식을 갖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학습 입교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잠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악 가운데에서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학습과 세례식을 거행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식을 통하여서 나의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예수의 생명으로 다시 한번 거듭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세례식에 동참한 우리 모든 성도들도 다시 한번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6분이 소정의 교육과정을 마치고 학습 입교 세례를 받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 시간 경건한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학습 서약식이 있겠습니다. 학습 대상자는